틱톡과 웨이스를 비교하면 틱톡은 선점을 했기 때문에 왕홍들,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웨이스는 후발주자다 보니 그런 친구들이 아직은 안 들어갔죠. 하지만 웨이스의 장점이 있어요. 뭐예요? 텐센트 기업이 투자한 거죠. 아까 대표님이, 여기 회장님이 홍바오 주셨죠. 틱톡은요, 홍바오 기능이 없어요. 그런데 웨이스는요, 홍바오 기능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마음만 먹고 공격하고 싶다라고 하면 공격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틱톡보다 더 공격적으로 나갈 수 있는데 그냥 만들어만 놓은 거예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웨이스가 더 좋아요. 왜냐면 틱톡을 보려면 틱톡 위챗으로 보내주죠. 사진 클릭해서 저장하면 틱톡 앱에 들어가서 틱톡을 열어야지 그걸 볼 수 있어요. 되게 불편해요. 근데 웨이스는요, 그냥 위챗으로 던져주면 클릭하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홍보도 날릴 수 있고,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면 기능들이 있어요. 틱톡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도 있고요, 웨이스가 가지고 있는 기능들이 있는데 그것을 조합하면 너무 좋아요. 아마 중국 사람, 한국 사람 통틀어서 지금 이 시점에서 웨이스와 틱톡을 같이 사용해서 작품을 만드는 사람은 있을 수도 있는데 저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틱톡의 장점과 웨이스의 장점을 같이 결합해서 영상을 편집해요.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공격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2016년도에 틱톡이 먼저 나왔어요. 2018년도에 웨이스가 나왔어요. 이건 무슨 얘기예요? 분명히 얘기해서 틱톡이 선점을 했어요. 그러면 모방을 한 거죠. 순서는요, 무엇이 나왔을 때 모방을 하고 스스로 학습해서 조금 더 앞서 나갈 수 있게끔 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핵심은 그거예요. 내가 스스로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할 수 있으면 하세요. 하지만 스스로 하기보다 그 시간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래서 그것을 하고 싶다면 그것을 먼저 하신 분을 모방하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체력이 되면 스스로 학습을 해서 좀 더 좋은 걸 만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개인 계정, 기업 계정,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요, 다양한 매체가 있어요. 샤오홍수라는 것도 있고요, 틱톡도 있고요. 근데 제가 요거 한번 잠깐 틀어볼까요? 요거.
进行统一认证。出现在个人主页，点击右上角按钮，然后点击最下方设置，点击账号与安全，选择申请官方认证，再选择企业认证。认证之前，我们点击企业认证审核标准，查看行业准入标准。如果满足要求，就可以申请了。
자, 지금 보신 거 뭐 같아요? 설명하는 거예요. 틱톡에 기업 계정 이렇게 가질 수 있어요. 틱톡에 계정을 이렇게 가질 수 있어요. 실제로는요, 많은 분들이 되게 어렵게 생각해요. 어렵지 않거든요. 바이두에 딱 검색하면 그거 설명 동영상으로 잘 돼 있어요. 내가 배우고 싶은 거 영상으로 잘 돼 있어요. 중국어긴 하지만 그러니까 알리바바 타오바오왕 개설할 수 있고요. 위챗으로 개인 계정 개설하듯이 공식 계정 개설할 수 있죠. 틱톡 개설할 수 있어요. 샤오홍슈 개설할 수 있어요. 직원이 있으면 직원한테 우리 회사 계정으로 개설하라고 시키면 돼요. 그러면 개설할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럼 이걸 개설하라고 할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땅을 선점하라. 검색한다니까요. 그죠? 오프라인에서도 검색해서 이 땅의 주인이 누군지 알아보듯이 온라인에서도 검색해요. 포털 사이트에서. 그리고 모바일에서도 검색을 해요. 검색했을 때 내가 나와야지 홍보할 수 있잖아요. 그죠? 제가 알리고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지금 시대는 내가 나를 알려서는 안 된다. 누군가 나를 알릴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자. 이분이 제가 홍보를 드렸더니 오늘 처음 만났는데 알리고 너무 기뻐. 내가 너를 알려줄게. 근데 알릴 수 있는 걸 보내줘. 라고 하겠죠. 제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이분이 아무리 나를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정을 만들어야 되고 그것을 그 친구나 줬을 때 그들이 그 계정을 알릴 수 있는 거예요. USB 가지고 다니면서 이것 좀 알려줘 이러는 시대가 아니에요. 클라우드 시대예요. 다 저장이 돼, 다 미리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검색해서 딱 나오면 바로 채팅으로 보낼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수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바둑에는요, 둬야 될 그 수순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2016년도에 알리바바의 마윈이 신소매를 얘기했어요. 이 신소매를 이야기한 이유는 온라인으로 정복한 다음에 딱 보니까 SNS 모바일 시장은 어려워. 그래서 오프라인을 보니 오프라인이 다 어려워졌어. 그래서 오프라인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허마가 나온 거고, 그러다 보니 신유통을 강조했는데 2016년도요. 그런데 여기 모이신 분들은 화장품 업계에 있는 전문가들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65일 도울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신유통에 참여하고 있다. 신소매 포럼을 통해 오프라인 매장은 어떻게 온라인과 융합하는지, 온라인 매장은 어떻게 오프라인 매장과 융합하는지, 이거를 작년에 토론한 거예요. 요 장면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정말 기회가 있거든요. 왜냐면 중국은 이게 현실이에요. 앞서가시는 분들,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 시장을 이끄시는 분들이 지금 어디에 와 있냐라고 했을 때 여기에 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저희가 결코 늦지 않았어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희 주변에 중국 분들 많거든요. 중국 분들 모르는 분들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라는 거고요. 결코 늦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오늘 이후 정보를 공유하고 도전한다면 앞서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꽃놀이패. 꽃놀이패는 이제 바둑 용어인데요. 굉장히 유리한 패예요. 내가 져도 큰 손해가 없어요. 근데 상대편은 큰 손해를 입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상대는 지면은 그냥 문을 닫아야 되는, 비즈니스 접어야 되는, 그러나 나는 이기면 좋고 저도 큰 손해가 안 나는 용어예요. 꽃놀이패가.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 제가 보여드리는 화면 잘 보세요. 이거는 한국의 현실이에요. 현실. 자, 한국의 현실인데요. 안 넘어가네. 지금 와이파이 상황 때문에 조금 넘어가질 않고 있거든요. 이제 넘어가네요. 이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일방적으로 유리한 패라는 건 뭐냐면, 자, 여기 예를 들어서 내가 몰라요. 근데 중국에 진출해야 돼. 그러니까 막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럴 때는 세 가지 상황이 있어요. 첫 번째 상황, 모르고 맡기는 경우. 결국은 모르고 맡기기 때문에 이길 수는 없어요. 이길 수 없는 싸움이죠. 중국에 유통이 있는데 그것을 중국의 유통업자의 어떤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그거를 전달해주고 중국에 진출하십시오라고 했을 때 진출을 한다면 백전백패라는 거예요. 내가 중국 시장을 모르기 때문에. 모르고 하면 꽃놀이패처럼 정말 큰 돈을 들여서 하기는 하지만 성과 없는 싸움이라는 거예요. 저 여기 이 파워포인트가 한 10장 되는데 안 넘어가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지금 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현실을 말씀드리고, 공적 영역 틱톡이라고 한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숏폼 동영상인데 얘네들은 이렇게 신매체, 사람들의 생각, 호기심 많은 3선, 4선 도시화되는 데에서 폭발적으로 인기가 있고 신유통, 타오바오왕과 연결이 돼 있다라는 표고요. 사적 영역 미니 프로그램, 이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삶은 실방송이고 녹화방송은 없다. 그래서 이 보여드리는 거는 이게 뭐냐면 샤오청시 미니 프로그램인데요. 실방송하는 그 앱들, 미니 프로그램들이에요. 근데 게임 실방송하는 거, 뭐 오락 실방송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일반적인 뭐 실방송하는 것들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사람들의 생각 똑같이 신매체인데 연결, 사적 공간과 공적 공간을 연결하는 거죠. 왜 이렇게 얘기했냐? 텐센트도 실방송을 하고 있고 알리바바처럼 공적 영역에서도 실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2020년도는 실방송 시대예요. 2019년도 11월 11일 날 광군제 때 매출의 반 이상이 실방송으로 나갔어요. 그러면 올해 어떻게 될까요? 올해는 80, 90% 실방송으로 나갈 확률이 많아요. 그런데 왜 여기에 기회가 있을까요? 우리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인맥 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랑 상관없으면 의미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있는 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런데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좋다 라는 얘기고요. 할 수 있기 때문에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생, 이게 뭘 얘기할까요?
자, 보여드린 것처럼 컨텐츠만이 살 길이다. 무한 경쟁 사회에서 미생에서 완생으로 나아가는 과정이다. 컨텐츠만이 살 길이다. 지금요, 중국이요, 엄청나게 빨리 변하고 있어요. 지금 중국이요, 정말 미생이 많아요. 아까 말한 알리바바 텐센트는 완생이에요. 흔들림이 없어요. 제가 미생이라고 하는 건 반짝 뜨는 회사들 많아요. 신매체 마찬가지예요. 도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도인도 지금 필사적이에요. 무슨 얘기냐? 우리 여기 있는 분들 다 미생이에요. 그죠? 필사적으로 완생이 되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제가 상해에 사는데 저는 상해에 있는 플랫폼만 사용하지 않아요. 저는 광주, 심천, 항주, 북경 도시별로 플랫폼 회사에 찾아가요. 그러면 여러분처럼 저는 중국말로 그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 컨텐츠를 들어요. 4시간씩. 50%도 못 알아들어요. 정말 빨리 얘기하니까. 그런데 항주에 회사에 갔는데 한 층에 500명이 앉아있어요. 컴퓨터 앞에. 그 친구들이 뭐 하는지 아세요? 500명이 다 컨텐츠 만들고 있어요. 기사 만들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왕홍이 옷 입고 있고 촬영하고 있고, 그 실방송을 하기 전까지 컨텐츠를 만드는 거예요. 500명이 앉아가지고. 그러니 안 팔리겠어요? 팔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컨텐츠만이 살 길이다. 중국이 그러니까 모방하는 거예요. 저는. 중국 로컬화의 시작은 모방이다. 중국 사람들이 중국 시장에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거를 알고 그거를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대다수의 중국 전국에서 컨텐츠에 목숨 걸고 있어요. 어떻게 홍보, 화제를 만드는 거예요. 화제. 화제를 만들어서 요번에 새로 나온 화장품 마스크팩 10개를 화제를 만들어요. A 회사, B 회사, C 회사, D 회사, F 회사. 그리고 나서 심층. 야, 지난달에 화제를 만들었어요. 지난달에 마스크팩 새로 나온 걸 조사해 봤는데 그 중에서 D 제품이 가장 반향이 좋더라. 왜 좋은지 한번 알아보자.
라고 해서 그 제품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왕홍들이 팔로우들한테 뿌려요. 그러면 그때는 어떤 느낌이 들까요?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그래서 세 번째 실방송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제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한국 기업과 한국 학생들한테 알려주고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체험을 해보자 라고 해서 작년 12월에 스트리밍 경연대회를 했던 거예요. 뷰티 쪽 기업들하고. 재밌죠?
네.
자, 이제 마지막 전쟁입니다. 인공지능과 사람으로 잡았습니다. 사람은 참 멍청한 것 같아요. 왜 인공지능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laughs> 예? 그죠? 제가 보기에는 인공지능을 이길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인공지능과 사람이 마지막 전쟁의 핵심 키워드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자, 알리바바와 텐센트의 마지막 전쟁이니까 잠깐 형세 판단을 한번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형세 판단을 해보니 만패불청. 바둑에서요, 큰 패가 생겼을 때 상대방이 어떤 패감을 쓰더라도 받지 않음을 이르는 말. 이해 가시죠? 자, 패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줄 테니 이거 받아 라는 뜻이에요. 근데 만패불청은 네가 가진 것 중에 뭘 줘도 나는 안 받겠다라는 뜻이에요. 무엇을 줘도 나는 안 받겠다라는 뜻은 무슨 얘기예요? 난 이긴 것 같아. 이겼어. 그게 형세 판단이에요. 만패불청이에요. 만패불청. 누가 만패불청할까요? 마윈이 만패불청을 할까요? 마화텅이 만패불청을 할까요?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laughs> 저의 소견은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냥 저의 소견은 그렇습니다. 너가 뭘 가져와도 나는 받고 싶지 않아. 그냥 너 가지고 싶은 거 가져. 만패불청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미생만은 동행하라. 이 말을 왜 했을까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 이곳이 상해, 한국상회, 한국인의 열린 공간이에요. 제가 2020년 제일 처음 강의하는 이곳, 왜 제가 이곳을 선택했고 이곳에 있느냐? 미생만은 동행하라 라는 뜻이에요. 동행해야 돼요. 동행해야 돼요. 아무리 잘난 사람도 혼자 가서는 안 돼요. 이 시장에서는 함께 가야 돼요. 미생만은 살지 않은 말은 동행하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같이 가야 돼요. 작년에 조금 빛을 봤습니다. 작년에 기업인들이 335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상해에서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동남아시아로 가고 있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하지만 호기심 많은 저의 소견은 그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36.5도 따뜻한 사람 이야기로 모멘트를 올린 게 있어요. 학생들한테 얘기.